이래서 안 돌아가는 거라고. 다 피해가지고.
아,
피면 돌 수가 없네요.
못 돌지.
일부러, 일부러.
다 피니까 무릎이 10%가 이래 살아있어야지. 그래. 나가야 된다니까, 허벅지 바깥으로. 허벅지 바깥으로 나가면서 헤드가 스퀘어로 맞는 거지. 열리면 안 돼. 그러면 생크 난다고. 골반이 돌아야 헤드가 돌아 나간다고. 바로 열리잖아.
예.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힙이 돌면서 나와서 맞아줬지.
예.
이라고 헤드가 나가야 된다고. 나와서 맞고는 헤드가 가야 된다고.
예.
이게 손이 오면 바로 오동아 열리잖아.
아, 손 와서 열리기가 오네.
네.
여기 와서 맞고는 헤드가 가는 거지, 떠서. 헤드가 넘어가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그냥.
음,
손 놓지 마. 딱 잡아, 이렇게. 다 서, 머리 들고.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다시. 자, 여기서 이래 놓으면 다 슬라이스 난다고.
네, 맞아요.
보이지?
예.
이래 디비저잖아, 봐라. 그래서 열리는 거라고. 여기서 도는 거라고, 이렇게. 도니까 다치잖아, 봐라.
네.
도니가 너무 쭉 릴리즈 됐지? 팔꿈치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돼. 놓으면 안 돼, 손을 잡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돌락하면 뒤통수로 이렇게 돌아지는 거고, 헤드가 나가면서 공을 떴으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음,
그래 넘어가는 각도대로 도는 거라고, 이렇게. 넘어가는 각도대로. 요 봐라. 해봐. 등 펴고 대문 열고. 그럼 여기서 오른손목만 꺾어. 이렇게 왔지?
네.
그럼 힙턴 하면서 손이 옆으로 나와졌지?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무릎 살짝 굽고 무릎이 피니까 안 돌아가는 거라고.
아, 피니까 안 돌아가네요.
왼쪽 무릎을 10% 살려놔야 이게 돌아가지, 버티고. 이걸 다 피니까 안 돌아가는 거라고. 오동 너하고 둘 다.
음.
오동.
예.
이래서 안 돌아가는 거라고, 다 피해가지고.
아,
피면 돌 수가 없네요.
못 돌지, 다 피니까 무릎이 10%가 이래 살아있어야지.
일부러, 일부러.
그래. 자, 여기서 그러면 이래 되잖아. 스퀘어로 들어오지?
예.
돌아졌지? 그러면 넘겨서 요렇게 도는 거지, 요렇게. 오동 자네도 이거를 찍으면서 잘 보라 하는 거지.
예.
이리 와, 요새.
다시. 야, 어제 같은 날이 와야 되네.
맨날 어제 같은 거.
자, 여기서 니는 이래 있지 말고 요렇게 있어야 돼. 몸이 이게 허리 아파서 그런 거라고. 자, 대문 열고 여기서 오른손목 꺾어서 이리 왔지.
예.
그럼 힙이 턴하면서 앞에 그림 봐. 이 각도 유지한 채로 여기까지 나오는 거지, 이렇게.
예.
이게 떨어지면 안 돼. 여기서 팔꿈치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져서, 예.
이렇게 팔꿈치가 여기가
아, 예.
이렇게 들리니까 자꾸 슬라이스 나는 거야, 이거.
맞아요.
이 계단에 떨어져서.
아, 붙어 있어야 되네.
그래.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예.
그러면 맞고 허벅지 바깥으로 나왔지. 헤드가 닫혀졌지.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예.
넌 마스크 써. 한 놈은 써야지. 한번 해봐, 혼자. 천천히. 손이 그립이 확 나와, 허벅지 바깥으로. 그래. 그러고 헤드가 가야지. 여기서 나와서 꽝 하고 이게 헤드 나가는 타이밍에 못 잡아서 오동안
예.
음, 네.
다 슬라이스 나는 거라고.
예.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이미 슬라이스 났고 꽝 하고 헤드 나가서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예.
좀 다르지?
예.
혼참 해봐. 헤드 나가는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그렇다고. 에이씨, 찌그러지잖아, 봐라. 원이 찌그러지면 안 돼. 천천히 해봐. 천천히. 자, 그립이 손이 나간다. 공이 맞아서 헤드 가야지. 여기 뿌려졌지, 이렇게 돌아. 크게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이게요?
크게 이러면 됐잖아. 이런 모양이 나야 되지. 네가 이거 내보낼 때 여가 돌아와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여기서도 맞잖아요. 그냥 이렇게만 올라오면 해도.
여기서 넘어가서 팔꿈치를 접는 거지, 팔꿈치를.
예.
팔꿈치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손목을 접으려고 하지 말고.
아, 손목 들는 게 아니네요.
팔꿈치를 접어서 넘어가는 거지. 손목만 홀라당 하지 말고. 팔꿈치를. 그래, 이래 됐잖아, 바로. 오동아, 이제 알겠나?
음,
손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지. 손목만 홀라당 까져가지고.
여기까지 여기 와서
손목만 제끼려고 하는 거지.
손목만 하는 거 알았어요.
발꿈치랑,
팔꿈치가 접혀야 되는 거지. 헤드가. 그립이 맞자마자 헤드가 가야, 맞고 헤드가 지나가야 돼. 됐잖아. 이래 되는 거지.
음,
다시. 맞고, 손이 나가서 맞고, 헤드가 지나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넘어오는 거지. 요 어깨 힘 빼고 쭈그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예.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올리지 말고.
예.
요렇게. 놓으면 안 돼. 잡아. 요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야. 요런 모양.
예.
어깨 힘주고 이렇게 짜그러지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도는 거야, 이거. 이래 넘어오면서 이래 도는 거라고. 이렇게. 머리 들고. <laughs> 요렇게. 이제 오동 니가 한번 해봐.
예. 저.
저 밝은 데서 찍어. 그거 하지 말고. 오동 너는 이래 서면 되잖아.
아, 예.
자. 대문 열고. 그냥 이래 오잖아.
예.
여기서 와서 오른 손목만 이렇게 접으라고 그냥 이렇게.
예.
정원이 가듯이 이렇게.
예.
이게 다라. 그럼 여기서 힙턴 하면서 이리 와졌잖아. 힙턴 하면서 돌리려고 하지 말고, 돌리려고 하지 말고 헤드가 나가면서 도는 거라고 이렇게.
예. 예.
여기서 손이 나와서 쿵 끌고 와서 헤드가 나가면 힘 빼.
예.
팔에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거라고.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라고.
예.
이렇게 손목 잡아 이렇게.
예.
팔 낮추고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이래가 몸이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이래 되는 거라고.
오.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봐 천천히.
대문 열고 와서
힙턴 하면서 손이 그립이 나와. 빨리 헤드 가서 그 넘어가야지 그쪽으로. 팔 낮추고 요렇게. 그래 홀라당 쪼그려지지 말고 보기 싫으니까.
예, 예, 예. 예.
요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지. 내가 하나 쳐봐봐라.
어.
내 채 어디 간다. <coughs> 이거 9번이거든.
예.
공 이리 좀 보내라.
예.
자, 여기서 대문이 열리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문 열고 왼손 오른쪽 어깨. 대문 열고 이렇게. 됐다. 대문 열고, 대문 열고 여기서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음.
안 돌잖아 봐라. 너는 내리려고 하면 자꾸 이래가 있다고. 이렇게 둘 다 여기에 있다고. 이건 하면 끝이라.
이런 건 안 좋은 거지. 여기에 내려와서 돌락하면 이미 늦어버리. 지금도 못 나가잖아, 바깥으로. 거기 아이고 봐봐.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
네.
이렇게 막 손이 나가면서 헤드가 가는 거야, 이거 봐라. 확 나가서. 그래, 그렇게. 못 나가는 거지, 불안해가지고. 그래, 그러고 넘어가는 거라. 팔꿈치 접어. 그래. 자, 그러면 내가, 그래, 9번이다, 9번.
네.
툭 한번 쳐볼게, 어떻게 되는가. 자, 대문 열어. 대문 열고 여기서 퉁! 이러면 끝이라.
대문 열고 퉁.
세게 칠 것도 없어. 어서 오세요. 많이 세게 쳐나?
아니요, 살살 치신.
140이잖아. 강하게 내리는 거지. 이게 되려고 하면 맨날 하는 소리가 이거. 너덜너덜한 거, 이거. 이걸 작년, 저작년부터 수양부들처럼 이래 너덜하다 이야기 해놨더만 어제 댓글에는 또 누가 그 탈골 스윙 이거 버리뿌라. 나프로님 방송 앵가이 봤네 이래 적어놨던데 보면 어떠노? 그러면 나프로님은 자기가 창시했나? 골프를.
그렇죠.
나도 그 양반 거 보고, 그거도 내 거 보고, 허석도 내 거 보고, 나도 허석 거 보고, 조윤성 거 보고, 조윤성이도 지가 지냈나 골프를?
네. 네.
지가 만들었나?
맞아요.
아무나 타이거 우즈 걸 하든지 맥길로이 걸 하든지 뭐 저 장하나 프로 거를 보든지 내가 좋아하는 허프로 거를 보든지 뭐라도 봐가 맛있게 비벼가지고 먹는 사람이 맛있게 주면 되는 거야. 잘 치면 된다 소리.
네.
자, 대문 열어 1번. 대문이 안 열리면 안 돼. 대문만 열어 그냥 150 우습게 간다니까 힘 안 써도. 그게 팔이 힘이 빠지는 거지. 이렇게. 팔이 힘이 안 빠지고 이게 금방은 안 되는데 자꾸 하다 보면 돼.
네.
시작을 할 때 벌써 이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거, 야, 오동아, 쉬어하면 팔이 이래가 있잖아.
예.
초생딸처럼 요래가 있잖아.
예, 예.
내가 원하는 거는 초생딸이라. 이거 아니라고. 팔 뻗어가 부들부들 떨다가 다 끝나버려. 그거는 초생딸이 아니지. 이거 눈썹, 눈썹처럼 하라 하는 거지.
이 정도요? 아, 이래 하지 말고 이 정도.
눈썹. 이래가 부들부들 떨지 마라 하는 거지. 이거 세게 안 쳐도 팔만 시작을 이래가 있으면 대문만 열어놔 놓으면 여기서 그냥 그러면 그냥 뭐 135, 40은 한쪽 발 다리 들고 있어도 간다니까.
음,
근데 여기서 봐. 힘 쓰는 것처럼 보이나 어떠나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게 이걸로 170을 치고 싶으면 어쩌느냐. 더 빨리 놓는 거지. 뭐. 놓는 걸. 헤드를 공에. 그러면 이거는 90살 돼도 치는 게라 이거 덜 힘만 있으면. 그래서 이 타법이 최고라 하는 거지. 그래서 어깨가 그냥 춤추듯이 덩, 덩, 자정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덩실 덩 리듬 타면서 덩실 덩실. 내가 입으로 덩실덩실 하면서 한번 해볼게. 봐봐라. 덩실 덩실 덩실. 그러면 헤드를 조 박는 게 아니라니까 더 빨리 한번 놔볼까.
놔야 돼.
얼마나 가는가 헤드를 공에. 공이 다 사가지고. 자, 빨리 한번 놔보자, 오동아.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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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 덩실. 더 빨리 놓는 거지 이렇게. 그럼 150이 넘잖아.
음,
그런데 이거 가지고 150 자랑할 게 없다니까. 120만 치면 돼.
맞아요.
9번으로.
예.
그러면 120 치면 이제 얼마나 쉽겠노? 내가 치면. 봐봐라.
음,
120을 친다. 덩실 하면서. 덩실. 120. 덩실. 이거 뭐, 그냥 저 어프로치 50m 하듯이 치는 거라, 그냥.
음. 단감 또 누가 주신 거예요? <laughs> 한 박스.
아, 우리 집에 그 미정 회원님이라고 있는데,
예, 예.
석분하고 나하고 매달리가 레슨을 해서 그런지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가져왔는데 이 하나 먹어봐.
음.
맛이 어떠네 이거.
아, 예, 제가 뭐 단감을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엄청 맛있네요.
요거 씹는 식감이 착착착착착 하면서 되게 달잖아.
어,
아따 원장 감이고 뭐 좋아하다 보니 막 오동하기 하고 참 좋다. 일하고 끝나고 나서
예. 그래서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항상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지. 그리고 우리 정성이 통하는 것 같아.
네.
사람들이 많이 먹어도.
네, 많이 드세요.
저 불로 당겨 먹어.